대한민국 경기도 남서부에 위치한 군포시. 군포시에는 씨앗요정 딩그리가 살고 있답니다. 딩그리는 군포시의 행복한 변화를 만들어주는 친구예요. 딩그리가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군포시에는 특별한 나무가 자라고 있어요. 바로 뒹그루랍니다. 마치 제가 숲에서 뒹굴며 자연과 하나가 되는 것처럼 군포 시민들도 함께 뒹굴며 특별한 나무를 키워가고 있답니다. 지역사회의 크고 작은 문제들을 해결하며 경제적 가치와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어갈 수 있어요. 우리 모두의 행복한 미래를 위해 곳곳에서 예쁘게 피어나고 있어요. 뒹구루는 사회적 경제라는 특별한 나무예요. 우리가 함께 뒹굴수록 나무는 더 크고 튼튼하게 자라나요. 우리 다 같이 힘을 모아 군포시의 사회적 경제 뒹구루를 키워볼까요? 즐겁게 뒹굴며 만드는 가치, 우리 모두의 일상이 되는 이야기. 뒹그루.